안녕하세요, 블루위키예요. 뒤에 오랜만이죠? 저도 오랜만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가져온 모드는요, 바로 BMW 모드예요. 저는 사실 면허가 있어요. 근데 차가 너무 낡아가지고 새 차 뽑으려고 이 모드를 하게 되었습니다. 뭔 논리인지 모르겠지만. 자, 이 차를 뽑는 방법 간단해요. 크리에이티브로 완전한 평지로 들어가면 자동차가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. 아마도요. 자, 우리 오늘 차 사러 갑시다. 친구들 차 사러 왔어요. 차, 녹차 말고. 아, 차가 없네요. 네. 차가 오려면은, 저기, 북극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. 그래, 차가 오니까. 블루위키는 아재가 되었다고 합니다. <laughs> 빨리 갑시다. 차를 얻는 방법은 간단해요. 그냥 돌아다니면 돼요. 저기 있네요. 자연적으로 스폰되기 때문에, 뭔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자연적으로 스폰되기 때문에 가면 됩니다. <laughs> 근데 어째서 자연적으로 스폰되는 거지? 왜지? 자, 저기 있는 자동차들을 만나서, 근데 이게 BMW라기보다는 왜 이리 느리지 이거? 왜 바퀴가 안 굴러가잖아 이거. 뭐야, 일자 바퀴잖아 이게. 뭐야 이거. 모노레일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. 여러분, 마인크래프트 괴담 BMW 괴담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이 차에는 아무도 타고 있지 않아요. 근데 지가 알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 현상이 어떻게 된 걸까요? 제 생각에는 이게 눈 같아 보이고 이 입 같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건 사실 사람의 얼굴이라는 개소리 집어쳐. 자, 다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걸 타고 이제 주민마을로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앞에 있네요. 친구들 다 버리고. 자, 근데 이게 일단 의자를 좀 낮춰야 할 것 같아요. 얼굴이, 머리가 천장을 뚫고 나왔어. 이거 뭐야, 이거 각도 안 맞잖아 이거. 부릉부릉 오빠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친구야, 오빠차 한번 타지 않을래? 교통사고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네. 자, 이제 무단 침입 좀 해봅시다. 무단 침입. 자, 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부릉부릉 낑낑 풍풍. 짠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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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오, 오. 뭐야, 뭐야. 오, 뭐야 이게. 뭐야, 뭐야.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? 다시 들어갑니다. 오!
얘들아, 오빠가 차 사왔어. 오빠차 뽑았다. 너 가져. 자, 다음 차도 뽑아서 배달 갑시다. 집집마다 차를 하나씩 낼게요. 아, 근데 이것도 너무 시끄럽네, 이 슬라임들. 맨날 완전한 평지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무 시끄러워요. 어? 마인크래프트 괴담. 죽었습니다. 이런 게 괴담이죠, 뭐예요. 맨날 괴담 괴담 거리네. 자, 다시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. 네, 슬라임들이 너무 많으니까 좀 일단 갔다가 바꿔봅시다. 여기 맞나? 맞다, 맞다. 여기겠지? 그럴 거예요, 여러분. 자, 오늘도 새 차 뽑으러 가는 블루위키씨. 분명히 새 차가 어딘가에 있어요. 자연적으로 스폰되기 때문에. 근데 심지어 여러분, 이 모드는요, 정말 좀 짜증나는 점이 차를 탔는데 뛰는 게 더 빨라요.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맞나? 야, 너 내 차 어디다 팔았어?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차를 어디다 팔아 넘겼는데? 그냥 이렇게 귀찮을 거 없이 그냥 차 하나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폰 에그로 차 소환 뿅! 자, 이제 혹시 이거 새끼차도 있나? 아, 새끼차래. 아기차, 아기차. 없네요. 자, 이제 자동차를 타고 가고 있어요. 근데 이 차는 정말 멍청하게도 이 덤을 못 넘습니다. 이거 티코예요, 티코. BMW가 아니라 티코예요. 어? 이거 티코야, 티코. 자, 얘들아 안녕? 티코. 너희들 티코 줄게. 티코 많이 가져가. 이게 더 빠르겠다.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라요, 여러분. 이렇게 소환한 다음에 타고 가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와, 어떻게 자동차를 타고 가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빠를 수가 있지? 자, 이렇게 이동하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. 차를 타고 가게 되면 방금까지 왔던 거리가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이 자동차들은 안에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나를 더 바라보는 거야? 마인크래프트 괴담. <laughs> 아무도 없는 차. 이게 정말 괴담이에요, 여러분. 모드라지만. 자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BMW 차 모드를 리뷰하고 있는데 이건 절대 BMW가 아니고요. 티코에 BMW 로고를 박았어요. 근데 BMW 로고가 아닙니다. 잘 보면은 블루위키 로고예요. 블루위키 파란색. 그쵸? 아, 농담이에요. 자, 아무튼 이건 정말 이 차는 정말 쓸데가 없는 게 한 칸 블럭을 못 넘습니다. 점프도 안 돼요. 이거 어떻게 넘어요, 이거? 티코예요, 이거. <laughs> 야, 넘어봐. 넘어봐. 이렇게 가야 돼요.
아, 물 타고 가네요, 물. 그래도 물에서 안 부셔지는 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, 어? 뭐야, 점프 되네? 뭐야? 아까 점프 안 되더니 이제 점프가 되네? 물 한번 들어왔, 아니 점프가 되는 게 아니라 계속 점프를 하고 있네. 자, 여러분, 저 스페이스바에서 손을 떼고 있습니다. 이 차 그냥 알아서 계속 지가 알아서 점프하는 거예요. 네. <laughs> 저 지금 키보드에서 손을 떼고 있어요. 이 차가 이제 뭐 하자는 건지 스페이스바를 눌러도 말 안 듣고 지 알아서 점프를 하고 있네요. 이게 괴담이지 이게 뭐예요. 자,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 미쳤구나. 네가 드디어 실성을 했구나, 이 친구. 자, 정말 귀여운 친구예요, 근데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물에 들어가면 차가 물을 털기 위해서 점프를 한다. 자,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차 더 뽑을게요. 자, 가자. 물에 들어가면 정말 점프를 할까요? 자, 친구야, 너 점프. 그렇습니다. BMW 모드는 물에 들어가면 점프를 합니다. 한 차 더 실험해보죠. 가보자. 자, 한 차 더 들어가 볼게요. 재밌는데? 이 모드의 재미는 아마 이 점프를 보는 재미인 것 같다. 여러분, 그렇습니다. 이 재미로 하는 거예요. 자, 점프하는 BMW 모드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? 여러분도 빨리 점프하는 BMW가 보고 싶으시다면 이 모드를 적극 추천합니다. 자, 블루위키였습니다. 점프하는 BMW 모드. 저는 항상 모드를 할 때 막장으로 가지만 기분 탓일 겁니다. 자, 일어납니다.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. 더 많은 모드를 보고 싶으시다면 모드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 또 모드 할게요. 괴담도 하고요. 자, 블루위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통통 튀는 건 좀 너무했다. <laughs>